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육 단원 교과서 문제를 같이 풀면서 내용을 정리하여 보겠습니다. 먼저 교과서 이백오 페이지입니다. 이백오 페이지 스스로 정리하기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역학적 에너지에 관한 내용입니다. 역학적 에너지는 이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위치 에너지입니다. 물체가 운동할 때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는 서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역학적 에너지 전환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위로 던져 올린 물체와 자유낙하하는 물체 두 가지로 구분하여 표현하여 보면, 위로 던져 올리는 물체는 물체의 높이가 점점 높아지고 속력은 점점 느려지는 운동을 합니다. 자유낙하하는 물체는 높이가 낮아지고 속력은 빨라지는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위로 던져 올린 물체는 물체의 높이가 높아지므로 위치 에너지가 증가하고 속력이 느려지므로 운동 에너지는 감소합니다. 자유낙하하는 물체의 높이는 낮아지고 속력은 빨라지므로 위치 에너지는 감소하고 운동 에너지는 증가합니다. 이때 각각의 물체에서 역학적 에너지가 어떻게 전환되는지 표현하여 보겠습니다. 위로 던져 올린 물체는 위치 에너지가 증가하고 운동 에너지가 감소한다. 즉 줄어든 운동 에너지만큼 위치 에너지로 전환되고 있으므로 역학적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전환된다 라고 기록하시면 됩니다. 자유낙하하는 물체는 반대로 위치 에너지가 감소한 만큼 운동 에너지가 증가하므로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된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연습문제 일, 이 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질량이 일 킬로그램인 물체가 기준면으로부터 십 미터 높이에서 자유낙하했을 때입니다. 처음 물체의 위치 에너지는 물체의 질량과 물체의 높이가 나와 있으므로 위치 에너지를 구하는 공식 구 점 팔 곱하기 물체의 질량 곱하기 물체가 위치한 높이에 의하여 처음 위치 에너지는 구 점 팔 곱하기 일 킬로그램 곱하기 십 미터, 즉 위치 에너지는 구십팔 줄이 됩니다.
높이가 절반에서의 위치 에너지는 높이가 십 미터일 때보다 절반, 즉 오 미터일 때이므로 위치 에너지 구하는 공식에 의해서 각각 질량 일 킬로그램, 높이 오 미터를 넣어서 계산하여도 되고요. 위치 에너지는 높이에 비례하므로 처음 위치의 절반의 높이에 해당되는 에너지는 처음 위치 에너지의 절반에 해당된다 라고 계산하여도 됩니다. 그러므로 높이가 이분의 일일 때 위치 에너지는 사십구 줄이 됩니다. 그렇다면 높이가 이분의 일일 때 운동 에너지는 무엇일까요? 물체는 어떤 위치에서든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고 있고 이 역학적 에너지에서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는 서로 전환됩니다. 자유낙하하고 있는 물체는 떨어질수록 위치 에너지는 감소하고 운동 에너지는 증가합니다. 그러므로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되었구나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처음 가지고 있던 에너지에서 감소한 위치 에너지의 양을 뺀 만큼이 운동 에너지에 해당되므로 사십구 줄에 해당됩니다. 마지막 바닥에 도달하는 순간 운동 에너지는 처음 물체가 가지고 있었던 위치 에너지, 즉 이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와 같은 값을 갖게 됩니다. 바닥에 도달하는 순간 물체는 구십팔 줄만큼의 운동 에너지를 갖게 됩니다. 이번 문제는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 서로 전환되는 것을 표현하라고 하였습니다. 첫 번째, 떨어지는 사과는 높은 곳에 매달려 있던 물체가 아래로 떨어지는 경우이므로 가지고 있던 위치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로 전환하게 됩니다. 내려가는 롤러코스터도 높은 위치에 위치하고 있다가 아래로 내려가므로 이 물체가 가지고 있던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되어 속력이 증가하게 됩니다. 체조 선수가 위로 던진 공은 바닥면에 위치하고 있다가 위로 높아지므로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속력은 감소하지만 높이가 높아집니다. 즉 운동에너지가 위치에너지로 전환됩니다. 아래에 있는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관하여 정리하여 봅시다. 물체가 운동할 때 공기 저항이나 마찰이 없게 되면 물체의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합은, 즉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일정합니다. 이것을 식으로 표현하면 역학적 에너지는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합이고 이것은 일정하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위로 던져 올린 물체 또는 자유낙하하는 물체 모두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됩니다. 그러므로 위로 던져 올린 물체는 처음 운동에너지 그리고 최고 높이에서의 위치 에너지가 서로 같고요. 자유낙하하는 물체 또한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처음 가지고 있는 위치 에너지와 바닥에 도달하는 순간 가지고 있는 운동 에너지가 서로 같게 됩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이유는 위로 던져 올린 물체가 기준면에서 점점점 높은 곳으로 올라갈수록 위치 에너지를 많이 갖게 되며 처음 가지고 있던 운동 에너지는 점점 감소합니다. 기준면에 있을 때 이 물체는 역학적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밖에 없습니다. 바닥면에 있으므로 높이가 영이고 위치 에너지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중간 높이쯤 위치하였을 때 역학적 에너지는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고요. 가장 높은 위치에서 이 공은 정지 상태에 이르기 때문에 운동 에너지는 영입니다. 그러므로 역학적 에너지는 위치 에너지다 라고 표현할 수 있고, 역학적 에너지는 어떤 위치에서든 서로 같은 값을 가지므로 가장 높은 위치에 있을 때의 위치 에너지와 바닥면에서의 운동 에너지가 서로 같다는 식이 성립하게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삼 번 문항을 풀어보겠습니다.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대한 설명인데요. 괄호 일 번. 다이빙을 할 때 높이가 두 배로 높아지면 입수할 때 속력도 두 배로 커진다고 합니다. 이것은 옳은 설명일까요? 옳지 않은 설명일까요? 다이빙 할 때이므로 자유낙하하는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 보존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수영 선수가 다이빙 위에 존재하고 있고 이 선수는 현재 역학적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역학적 에너지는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합인데요. 이 선수는 지금 정지하고 있으므로 운동 에너지는 영이고 위치 에너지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 선수가 다이빙을 하여 아래로 떨어져서 거의 바닥면에 이르게 된다면 이때의 역학적 에너지는 마찬가지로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합이지만 이 선수가 거의 바닥면에 이르게 되었을 때 위치 에너지는 영이므로 역학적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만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위치 에너지는 물체의 높이에 비례하고 운동 에너지는 물체의 속력의 제곱에 비례합니다. 그러면 이 높이가 두 배만큼 높아진다고 하여서 속력이 두 배만큼 증가할 수는 없고 속력의 제곱이 두 배가 되므로 그러므로 속력은 루트 이 배만큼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첫 번째 보기는 틀린 답. 두 번째 문제는 자유낙하할 때 처음과 나중에 역학적 에너지는 같다라고 표현하였습니다. 물체가 어떤 위치에 있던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보존되므로 두 번째 문항은 맞는 설명입니다.
이렇게 역학적 에너지의 전환과 보존에 관해서 정리를 하였고요. 다음은 교과서 이백십구 페이지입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내용은 발전입니다. 위치 에너지나 운동 에너지 등의 역학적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현상을 발전이라고 합니다. 이때 사용하는 장치를 발전기라고 부르고요. 발전기는 자석이 코일 주위에서 운동하면 코일에 전류가 흐르게 되는 원리를 가집니다. 즉, 역학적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되는 현상입니다. 발전의 예시는 다양한 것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풍력 발전은 바람의 역학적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현상이고요. 수력 발전은 물의 역학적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또는 자전거의 자가발전식 전조 등 발광하는 인라인 스케이트의 바퀴, 이런 것들도 발전의 예시에 해당됩니다. 가정에서 볼 수 있는 에너지 전환과 보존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선풍기, 세탁기, 진공청소기 같은 것들은 전기에너지를 운동에너지로 전환하는 예시에 해당됩니다. 전기 난로나 전기 밥솥은 전기에너지를 열에너지로 전환시키는 예시에 해당되고, 형광등, 텔레비전, 컴퓨터 모니터는 전기에너지를 빛에너지로 전환하는 예시에 해당됩니다. 배터리 충전기 등등의 물건들은 전기에너지를 화학에너지로 전환시키는 예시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에너지 전환이 일어날 때 전환하기 전 전기에너지와 전환한 후에 다양한 에너지의 총량은 항상 같습니다. 이번에는 전기기구가 사용하는 전기 에너지의 양, 그것을 세는 단위에 관하여 알아봅시다. 전기기구가 일 초당 사용하는 전기 에너지의 양을 우리는 소비 전력이라고 부릅니다. 소비 전력의 단위는 대문자 더블유로 쓰고 읽을 때는 와트로 읽습니다. 전기기구가 어느 시간 동안 사용한 전기 에너지의 양은 전력량이라고 부르고요. 단위는 대문자 더블유, 소문자 에이치, 읽을 때는 와트시라고 읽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전기에너지를 열에너지로 전환하여서 사용하는 가전제품이 빛에너지로 전환하는 제품보다는 소비 전력이 더 큰 편입니다. 이것은 전기에너지가 열에너지로 전환될 때 효율이 낮은 편이기 때문에 더 많은 전기에너지를 사용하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교과서 오른편에 있는 문제 일, 이, 삼 번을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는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위치에너지나 운동에너지 등 다른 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꾸는 것을 우리는 발전이라고 부릅니다.
코일 주위에서 자석이 운동할 경우 코일에 전류가 흐르고요. 풍력 발전기에서는 바람의 역학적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이 번은 전기 에너지 전환에 대한 설명입니다. 첫 번째, 전기 에너지는 다른 종류의 에너지로 전환하기 쉬운 에너지라고 합니다. 이것은 맞는 설명입니다. 다른 종류의 에너지로 전환하기 쉬움으로 전기 에너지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번, 선풍기는 전기 에너지를 주로 운동 에너지로 전환한다고 합니다. 선풍기는 본체에 달려있는 모터의 회전으로 바람을 만드는 전기기구입니다. 그러므로 운동에너지로 전환하게 됩니다. 세 번째, 전기기구가 일 초당 사용하는 전기에너지를 전력량이라고 할까요? 이것은 전력량이 아니고 소비전력이라고 부릅니다. 삼 번 문제는 에너지 전환과 보존에 대한 설명입니다. 머리 말리개를 작동하면 날개가 돌아가면서 따뜻한 바람이 나온다. 이때 소비되는 전기에너지는 열 에너지와 이것으로 전환된다고 합니다. 바람이 나온다, 날개가 돌아간다 라는 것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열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그리고 전환된 에너지의 총량은 소비되는 전기의 에너지의 양과 같습니다. 이렇게 육 단원의 내용을 스스로 정리하기 문제를 풀어보며 간단하게 복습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교과서 이백이십 페이지부터 이백이십일 페이지까지의 스스로 최종 점검하기의 문제도 풀어보면서 실력을 쌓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구글 클래스룸 과제 완료로 하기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요. 질문이 있을 경우 비공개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